안녕하십니까, 카플레이스 맹실장입니다. 이번 입고된 차량은 GLE 300D. 전체 PPF는 맹실장이 절대 칼 재단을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작업이 어렵죠. 그냥 쓱쓱 늘려가지고 칼 재단하면 훨씬 쉬운데, 일반적으로 이 핏에 맞는 파이널 핏이라는 엑스펠 코리아에서 직접 DAP 디자인에 조금은 더 중복을 시켜가지고 파이널 핏이라는 디자인을 만들어서 이 차에 완전 맞춤형 정장을 입는 듯한 PPF 필름을 맹실장이 시공을 하였습니다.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부분을 싹 말아가지고 넣었기 때문에 확실히 깔끔하게 나오고, 이게 바로 파이널 핏의 시공의 장점이죠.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한번 보시면 칼 재단을 하지 않아도 딱딱 들어맞습니다. 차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시간도 조금 많이 걸렸지만 그만큼 완벽한 시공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GLE 300D를 시공하였습니다. 자, 대로등, 테일게이트, 레터링 절대 부품 탈거하지 않습니다. 엑스펠 파이널 핏은 다릅니다. 모든 게 제작돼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작업자의 리스크도 적고, 그리고 고객님도 마음이 편할 수가 있죠. 이 다음은 과연 무슨 차일까요? 안녕.